네, 일월 이십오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 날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주가가 다 상승을 했네요. 어, 다우지수도 일 점 삼사 퍼센트 올라서 만 육천 선을 회복했고요. 나스닥도 이 점 육육 퍼센트 올라서 사천오백 선을 회복했습니다. 상해지수도 일 점 이오 퍼센트, 한-, 영국도 이 점 일구 퍼센트, 프랑스도 삼 점 일 퍼센트, 대부분의 국가가 상승을 했고요. 우리나라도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장이 끝나고 나서 미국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미국 증시의 영향에 따라서 오늘 조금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은행 자산 기준 이엘에스도 손실 구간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홍콩 항생지수가 그 손실 구간에 들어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번에는 우리 국내 은행 자산 기준으로 한 이엘에스도 손실 구간에 들어간다고 나옵니다. 특히 삼성증권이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발행한 하나금융지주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한 이엘에스가 원금 손실 구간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당시 하나은행 주가는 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원 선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있었는데요. 외환은행과의 합병 과정에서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 등 주가가 악, 악재되어 현재 주가 이만 원 내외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금 손실 구간에 접어든 것으로 보여지고요. 우리은행도 이천십사 년 만 사천 원 선일 때 발행된 이엘에스, 그리고 케이비금융도 주가가 오만 칠, 오만 칠백 원일 때 기록 그 발행된 이천십일 년도 이엘에스도 원금 손실 구간에 접근하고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은행주들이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때보다 더 낮은 피비알을 기록하는 등 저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은행 관련 주가가 좀 오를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늘부터 클라우딩 펀딩가, 펀, 클라우드 펀딩이 그 합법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와디즈, 유캔스타트, 오픈트레이드, 잉크, 신화엘스펀딩 등 다섯 개가 온라인 수-, 소액 투자 중개업 등록을 마쳐서 오늘부터 정상적으로 판매가 시작됩니다. 뭐 자격은 칠 년 이하의 그 창업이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칠억 원까지 투자가 가능하고요. 일반 투자자는 기업당 이백만 원까지, 총 일 년에 오백만 원까지. 일정 수준 이상의 전문 투자자 자격을 갖춘 사람들은 연간 기업당 일천만 원씩 총 이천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선 그 클라우드 펀딩 관련돼서 보면 이, 이 클라우드 펀딩 중개업체는 중개 수수료 굉장히 자, 낮은 중개 수수료만 수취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클라우드 펀딩을 하게 되면 뭐 컨설팅사나 투자자문사를 같이 운영을 해야지 수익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클라우드펀딩 회사는 자체 자금도 투자를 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단순히 중개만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대부업법에 의해서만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또한 그 개인 투자자들의 보호를 위해서 제한을 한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투자에 대한 부분은 그 나라에서 어떤 혜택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제한하는 데는 이슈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반 투자자와 그 전문 투자자 기준을 뭐 금융자산 소득에 대한 부분으로서 구분한다는 거는 약간 앞뒤가 맞지 않, 않지 않나, 그래서 이슈가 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그 스타트업들한테는 굉장히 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그 당분간 이쪽 이슈가 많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플렉스컴, 박동혁 사장이 인수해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회사죠. 인수했다가 해제됐다가 다시 인수를 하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쳤고요. 어, 엊그저께 금요일날 팔십여억의 은행 대출을 연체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아, 진짜 돈이 없어서 연체했는지 아니면 인위적으로 연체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박동혁 대표의 과거 스타일을 보면 주가를 좀 내려서 증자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비상장 기업을 합병한다든지 합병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내리는 모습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시가총액 삼백억 이하로 좀 더 내려갔다가 합병이나 증자가 이루어지고 나서는 좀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우유 대란 얘기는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닌데요. 요즘 굉장히 많이 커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 년 당시 구제역으로 대량 살처분하면서 우유 부족 사태가 나타났고요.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농가들이 늘렸죠. 우유 생산량을 늘렸는데 최근에 그 신생아 출생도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우유에 대한 안 좋은 인식도 많이 나타나고 하다 보니 이 소비가 많이 줄었습니다. 특히 수입 유제품의 저, 그 원가가 절반 이하이기 때문에 국내 유제품 업체들도 그냥 꿀먹은 벙어리처럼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남양유업, 매일유업, 야쿠르트 등 십 개, 십여 개 그 업체가 신우유 부분에서 영업 손실이 삼백오십이억으로 추정합니다. 사면은 적자인 거죠. 그 유가, 그 분유는 <clears throat> 우유는 유가 연동형으로 되어 있어서 소비자 그 증가 물가 지수를 감안해서 구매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팔십오 원 정도의 그 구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 시장 논리에 맞지 않는 그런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그 작년 칠월에 중국의 신우유 수출길이 열리면서 매일유업, 연세우유, 서울우유는 중국 시장을 뚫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분유라든지 이런 그 유제품 같은 경우는 제재가 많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일 가구 일 자녀 부분이 작년 말에 해제됐죠. 그리고 에프티에이가 올해부터 발효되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한국 분유 소비가 굉장히 그 급속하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주가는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일, 사분기 말이나 이, 사분기부터는 주가가 좀 올라가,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